안녕하십니까. 7월 12일 목요일 투데이 광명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광명시 여성회관이 2012년 하반기 교육의 시작을 알리는 개강식과 제36회 여성 아카데미 특강을 실시했습니다. 여성회관 4층 대강당에서 열린 이번 개강식은 양기대 광명시장을 비롯한 시 관계자들과 교육생, 강사, 시민 등 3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한국건강웃음교육센터 김교생 소장의 맛보기 웃음치료로 시작된 이날 행사는 경과보고와 강사 위촉, 내빈 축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어 마련된 2부에서는 중앙대학교 이경희 명예교수의 베이비부머의 유쾌한 도전을 주제로 90분간 강의가 펼쳐져 수강생들의 큰 호응을 이끌었고, 3부에서는 수강생 오리엔테이션과 강사 위촉장 전달을 끝으로 이날 행사가 끝났습니다. 여성회관 하반기 교육은 이달 12일부터 12월 7일까지 진행되며 전산회계 자격증반, 도예기능반, 다문화 한국어 교실 등 총 59개 과목에 1,319명이 수강하게 됩니다. 양기대 광명시장과 시 관계자들은 기아자동차 공장 앞 강남 순환도시고속도로 공사 현장을 방문하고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날 회의는 강남 순환도시고속도로 409 현장회의실에서 열렸으며 서울시 관계자들과 수원 광명사업단장, 광명서울사업단장 등 13명이 참석했습니다. 회의에서는 강남 순환도시고속도로 409 사업과 수원 광명고속도로와 광명서울고속도로 민간 투자사업 현황과 추진사항 및 향후 계획에 대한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이번 사업은 만성 교통정체 구간의 교통량을 분산시키고 주변 도로의 용량 초과로 재기능을 상실함에 따라 교통환경 개선을 통한 지역 균형 발전을 목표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강남 순환도시고속도로는 2014년 5월, 수원 광명고속도로는 2016년 4월 완공될 예정입니다. 광명시는 시민들이 제기한 민원사항 중 도로 정비 대상 지역 11개소에 대하여 이달 중 착공하여 8월 말까지 완료하기로 했습니다. 이에 앞서 광명시는 올해 상반기 4억 5,400만 원의 예산을 들여 주민이나 동장이 건의한 도로 관련 시민 불편사항 150여 건과 도로구역 내 상하수도 맨홀 210개소, 전기, 통신, 가스 맨홀도 일제히 정비했습니다. 또한 간선도로변 빗물받이 3,200여 개를 준설하여 우기에 도로가 침수되는 것을 예방하도록 하였으며, 이와 함께 해빙기와 우기에 발생하는 도로 침하와 파손에 대한 보수공사도 연중 실시하고 있습니다.
광명시는 앞으로도 시민들이 요구하는 주민 불편사항에 대해 시정에 적극 반영하고 신속하게 조치할 방침입니다. 요즘 날씨가 무척 변덕스럽죠. 이럴 때일수록 건강 잃지 않도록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목요일 밤부턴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한두 차례 지나가고 금요일부터는 장마가 길게 이어지면서 주말 내내 비를 뿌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비 피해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이상으로 투데이 광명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